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장 4절부터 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또 좌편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당하되 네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좌는 쉐마리입니다. 왼쪽이라는 뜻인데 쉐물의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포장하다, 어두운, 그리고 편, 그것은 짜드입니다. 적대자가 되다라는 뜻이고요. 으로, 그것은 알입니다. 위에 꼭대기 여호와에게 누워, 그것은 샤카부입니다. 거하다, 빼앗아 가다, 잠자다. 그리고 이스라엘, 그것은 이스라엘입니다. 그가 하나님으로서 다스릴 것이다. 죄악을, 그것은 아본입니다. 그것은 사악함, 범법, 당하되, 그것은 씀입니다. 두다, 지명하다, 돌보다, 바꾸다, 그리고 담당할지니라가 나사입니다. 받아들이다, 감당하다라는 뜻입니다. 4절의 내용은 좌편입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나를 우상으로 만든 죄입니다. 그 불법의 죄를 하나님이 바꿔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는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랬습니다. 횟수대로, 그것은 샤네입니다. 그것은 연입니다. 그리고 샤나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이중으로 하다, 변경시키다, 담당하고가 나사입니다. 들어올리다, 받아들이다, 감당하다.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잘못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곧 칼이요 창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을 찌르기도 하고 고치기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영을 위한 말씀으로 쓰지 못하고 다 육신의 복을 위해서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빗나간 죄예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말씀은 문자로 보면 율법이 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 복음이 됩니다. 그래서 율법은 내가 육신으로 지키는 것이고 복음은 내 마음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이 내 마음을 바꿔주시고 내 생각을 바꿔주셔서 내 믿음이 장성한 믿음이 이르러야만이 율법을 저절로 지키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내 힘으로 지키겠다고 하는 그것이 바로 죄예요.
삼이 뭐냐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말씀과 능력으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죄는 형제와의 관계의 죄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배반의 죄예요. 하나님을 뒤에다 놓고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형제를 심판한다라는 것입니다. 형제는 다 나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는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우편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40일로 정하였나니 일일이 1년이니라 그랬습니다. 차거든 그것은 카라입니다. 끝나다, 완성하다, 완전히 파괴하다. 우가 예민이입니다. 그것은 오른편이라는 뜻이고 야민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강하고 좀 더 재주 있는 사람, 야만과 같이 씁니다. 바르다, 확고하다. 편은 짜드입니다. 그것은 가만가만 옆걸음쳐 가버리다, 적대자. 그리고 우러, 그것은 알입니다. 위에 꼭대기 여호와에게 아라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오르다, 높이다. 그리고 유다, 그것은 예후다입니다. 야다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손을 사용하다, 예배하다, 찬양하다. 그 죄악을, 그것은 아본입니다. 그것은 사악함, 범법, 담당하라. 그것은 나사입니다. 받아들이다, 감당하다. 그리고 40일, 그것은 아르바임입니다. 그것은 40이고요. 라바의 어근과 같이 씁니다. 사지를 쭉 뻗다, 무릎을 꿇다. 일일이, 그것은 욤입니다. 그것은 덮다, 매일 계속적으로. 유다의 죄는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삶에서 내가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유다 족속의 죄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삶에서 어떤 문제가 와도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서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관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문제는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내 형제, 내 이웃은 다 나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가 삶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못하고 내가 삶에서 선악과를 먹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다 바꾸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만드셔서 내 마음의 성전을 짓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에는 너는 또 에워싼 예루살렘을 향하여 팔을 벗어 매고 예언하라 그랬습니다. 에워싼, 그것은 마쪼르입니다. 압박하다, 포위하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그것은 예루샤라임입니다. 그것은 평화의 터라는 뜻이고 샤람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안전하다, 완성하다. 향하여, 그것은 쿤입니다. 세워지다, 확실하게 하다. 그리고 팔을, 그것은 제로아입니다. 힘, 능력, 강함. 벗어매고, 그것은 하사프입니다. 발가벗기다, 드러내다. 예언하라, 그것은 나바입니다. 영감에 의해 말하다, 예언하다. 예루살렘, 그것은 잘못된 예배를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 잘못된 예배를 드러나게 해서 망신을 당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바로 생활 중심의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항상 삶에서 거룩함을 나타내 보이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예요. 그런데 그 삶에서 부딪힐 때마다 자기 욕심을 드러내고 또 자기의 육적인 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들을 드러내게 해서 아주 발가벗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삶에서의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교회에서 잘 배워가지고 내 생활 속에서 올라오는 나의 본성을 말씀으로 죽이고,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욕심, 화, 분, 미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삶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완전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삶에서 빛으로 나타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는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맞도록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내가 줄로, 그것은 아보트입니다. 그것은 얽혀진 어떤 것, 무성함, 그리고 동일이니 그것은 나탄입니다. 주다, 허락하다. 내가 에워싸는 그것은 마쪼르입니다. 압박하다, 포위하다. 그리고 날이 그것은 욤입니다. 덮다, 매일, 계속적으로. 그리고 맞도로 그것은 카라입니다. 그것은 완전히 파괴하다, 멸하다. 몸을 그것은 하파크입니다. 뒤집어 엎다, 바꾸다, 개종되다. 이리저리 그것은 짜드입니다. 가만가만 옆걸음쳐 가버리다, 적대자. 그리고 돌리지 그것은 하파크입니다. 뒤집어 엎다, 바꾸다, 개종되다. 나를 높이고 내가 모든 것을 하겠다고 했던 잘못된 믿음의 기준들을 완전히 파괴하고 뒤집어 엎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꿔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개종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인 믿음으로 가던 저와 여러분들을 다 영적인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남을 보던 그러한 믿음들이 이제 내 마음을 보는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바꾸셔서 내 마음에 성전이 온전히 지어지게 해주시고, 그래서 삶에서 사람들에게 빛으로 나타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